못 살려 당신.
어디 사는 게 재밌을 수만 있나. 사는 건 괴로울 뿐. 큐알 누면서도 사는 게 재밌는지 한번 지켜보지.
아, 귀찮네.
지금 도성 밖에 홍판서의 사병들 오백이 집결을 마쳤습니다.
내셔널카가 끄랍칩스를 한국에 수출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것으로.
그게 둘 다 사는 길입니다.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냥 들어주시지. 서로 민망하기 싫어요. <laughs> 아까 이미 뒤졌다면서요. 화타가 와도 못 살린다면서요. 그리고 제가 총대 매면 그 총 어디서 났는지 누가 매줬는지 나오는 거 금방이라고요. 이해가 안 되세요? 제 입은 막는다 쳐요. 돌피는 어쩌시려고요?